누구를 통해 들으니까 지금 국회 법사위를 대법관들이 다 시청하고 있다고 그래요. 자, 시청하고 있는 대법관들 잘 들으세요. 대법관님들 사건이 쌓여서 재판하기 힘드시잖아요. 과중한 업무에 노고가 많습니다. 그 노고를 저희 국회에서 덜어드릴게요. 사건이 많고 대법관은 적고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신속한 재판을 받을 헌법적 권리를 침해받고 있어요. 근데 유독 이재명 대표만 신속하게 재판을 받은 아주 헌법적 특혜를 누리게 하려고 재판관들께서 무지무지 노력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근데 이재명 대표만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 헌법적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노력하셨는데 다른 일반 국민들도 이렇게 9일 만에 대법원에서 재판받을 수 있는 권리를 저희가 드려야 되겠어요. 그러려면 지금에 있는 대법관 수로는 턱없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대법관을 좀 많이 늘려야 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법원행정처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와 같은 쟁점이 안건으로 회부되면 저희들도 차분히 검토를 해보고.
자, 또 하나, 대법관은 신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무오류 있을 수 없죠.
잘 못 들었습니다만은
법관은 무오류입니까? 오류가 있을 수 있죠.
당연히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재판관들이 재판한 것이 위헌적 재판을 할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언제나 합헌적 해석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위헌적인 판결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은 헌재로 다 보내야 되겠어요. 새치기 하고 있다고 하면서 새치기 하고 있는 송석준 의원의 현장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유상범 간사님 질의하세요.